레오가 해냈어요. 레오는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글도 못 읽었고요. 글씨는커녕 그림도 못 그렸어요. 레오는 음식도 다 흘렸고 말은 한 마디도 못했어요. 부엉부엉 뿌, 씩씩 삐, 오두둑. 레오한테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아빠가 말했어요. 아니에요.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늦을 뿐이에요. 엄마가 말했어요. 조금 늦는 건 그, 괜찮지 뭐. 아빠는 생각했어요. 아빠는 레오한테서 달라지는 낌새가 있는지 낮에도 살피고 밤에도 살폈어요. 레오가 단지 조금 늦는 것뿐일까요? 아빠가 말했어요. 조금 참고 기다려요. 보고 있으면 더 못해요. 엄마가 말했어요. 그래서 아빠는 레오를 살피는 대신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어요. 보았어요. 눈이 왔지만 아빠는 레오를 지켜보지 않았어요. 하지만 레오는 여전히 달라지지 않았어요. 나무에 꽃봉오리가 맺혔어요. 아빠는 레오를 지켜보지 않았어요. 하지만 레오는 여전히 달라지지 않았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혼자서 신나게 놀던 레오가 마침 달, 마침내 달라졌어요. 레오가 글을 읽었어요. 레오가 글씨를 썼어요. 레오. 레오가 그림을 그렸어요. 레오가 음식을 아주 깔끔하게 먹었어요. 레오가 말도 했어요. 그것도 한 마디가 아니라 한 문장을요. 그 말을 내가 해냈어요. 랍니다. 끝.